예, 오늘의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엔비디아 등 반도체주가 올라가면서 지수가 전약 후강으로 이제 흐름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ISM 서비스업 지수가 예상치 하회하고 재무부 국채 발행 계획이 나오면서 국채금리가 빠졌습니다. 이 점도 증시가 올라갈 수 있었던 그런 요인으로 작동을 했고, 우리 증시에서는 이제 외국인들이 이틀 연속 매수했는데 3일 연속 매수가 붙을 수 있겠느냐, 이 여부가 상당히 중요한 날이 될 것 같습니다. 2월 증시 큰 흐름을 결정짓는 중요한 어떤 변수가 될 것 같고, 또 로봇주가 그동안 시장을 주도하거나 또 시장을 또 방어하는 그런 역할을 했었잖아요. 코스닥에서는 오늘 업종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도 집중적으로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미증시는 초반에 약했다가 중반 이후에 돌아서서 결국에는 3대 지수 모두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업종도 3개 업종 빼놓고는 다 올랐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장 흐름이 초반 약세를 딛고 중반 넘어가면서부터는 저점 대비 이제 매수가 유입이 되면서 상승 종목수 자체가 상당히 많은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이슈들을 정리해보면 우선 국채금리가 하락한 점, 그러니까 서비스업 지수가 예상보다 낮게 나왔고요. 그리고 재무부에서 국채 발행 일정을 공개한 점이 금리를 떨어뜨리게 만드는 그런 요인이 됐습니다. 금리 내려가면 아무래도 중소형주 쪽이라든가 이런 쪽에는 좀 환경이 좋아지게 되죠. 그러니까 이 점이 시장을 올리는데 어느 정도 역할을 했고, 또 엔비디아를 비롯한 주요 반도체주들의 강세, 그러니까 빅테크가 자본 지출을 계속해서 늘린다. 그러니까 딥시크 우려가 좀 완화가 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된 측면이 있고, 물론 이제 알파벳이나 AMD 같은 기업들의 실적 부진, 실적에 대한 우려 이런 것들이 좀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관련된 종목들에 대한 증권사의 보고서는 목표 주가는 낮추지만 매수 기조는 유지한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하락하지만 이후에는 반등하겠구나, 이렇게 또 안도감을 주는 그런 측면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애플은 중국에서 앱스토어 관련된 반독점 조사 움직임에 하락하긴 했는데, 지수 자체가 이제 돌아서는 이제 그런 움직임이 나온 것도 있고, 중국에서 저렇게 이제 움직임이 나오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10일까지 어떤 형태가 됐든 협상이 될 거니까 엄청난 충격을 받지는 않을 것 같아. 이런 이제 측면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초반에 하락했다가 거의 약보합 수준으로 이제 마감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근데 어쨌든 증권가의 전반적인 분위기는 트럼프 1기 때도 관세를 협상 도구로 활용한 걸 봤기 때문에 지금의 트럼프의 행보가 놀랍지 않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분석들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기업들의 실적이 중요하잖아요. 근데 S&P 500 기업들의 4분기 실적이 13.2% 증가한 걸로 현재까지 보여지는데, 실적이 좋은데 주가가 이렇게 추세적으로 하락하지는 않을 것 같다. 이런 정서도 하락하면 매수자금이 유입되는 이제 그런 계기로 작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최근에 시장에 발목을 잡은 게 이제 관세하고 딥시크잖아요. 근데 구글에서 어떤 검색어 추이를 보면 딥시크는 이미 뚝 떨어졌고 관세도 확 급증을 하다가 좀 주춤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미증시의 어떤 발목을 잡았던 요인들, 그리고 이걸로 이제 우리가 투자 심리를 추정해 보면 좀 불안정했던 단계는 살짝 넘어간 게 아닌가, 이렇게 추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투자 심리가 이제 좀 겁을 먹다가 지금은 겁먹을 단계 지나간 것 같은데 뭐 이런 분위기가 나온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국채금리가 내렸죠. 그러니까 4.5% 정도 대 움직이던 국채금리가 내려가면서 뭐 뒷부분에 살짝 올라오긴 했지만 어쨌든 4.4% 초반까지 내려왔잖아요. 금리가 내려갈 수 있었던 거는 우선 첫 번째로 ISM 서비스업 지수, 오늘 52.8이 나왔습니다. 예상치가 54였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은 뭐 제조업보다 서비스업이 더 강하니까 이 데이터가 이제 상당히 중요한데 예상치보다 낮게 나오면서, 물론 이제 50 이상이기 때문에 뭐 수축 국면이다 이렇게 해석하진 않지만 어쨌든 예상보다 낮게 나오면서 미국 경제가 마냥 쭉쭉 올라가는 건 아니네. 그러면 금리 내릴지도 모르겠는데 이런 이제 기대감을 자극을 했죠. 근데 이게 지표가 내려온 거는 일회성 요인이다라고 보는 시각도 있어요. 왜냐하면 ISM 측에서 밝히기는 날씨가 별로 안 좋았다. 날씨가 별로 안 좋아서 문을 안 연 곳이 좀 있어서 그 데이터들이 영향을 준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추정을 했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 수치가 나오면서 국채금리가 떨어지는데 역할을 했고, 또 하나는 그러니까 미국 재무부에서 앞으로 3개월 동안, 그러니까 4월까지 국채 발행을 이렇게 할 겁니다라고 해서 이제 규모를 공개를 했거든요. 그런데 규모가 최근 3개월하고 똑같았어요. 예, 이제 최근 3개월하고 똑같은 규모의 국채 발행 규모를 이제 예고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왜 중요하냐면 그 전에 어떤 국채 발행은 그 옐런 시대고 지금 베센트, 그러니까 트럼프 시대로 바뀌면서 국채 발행 일정이 잡히게 된 거잖아요. 근데 최근에 뭐 계속해서 이제 뭐 관세 정책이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금리가 올라가고 이렇게 되면 이자를 더 많이 내야 되니까 국채 발행을 더 하게 되지 않을까? 그럼 그게 또 이자를 또 끌어올리게 되고 금리 자극하고 이런 거를 걱정했던 게 있었거든요. 근데 국채 발행 규모가 기존하고 똑같고 향후에 가이던스, 그러니까 향후 계획도 그냥 비슷하게 계속 발행을 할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또 공개를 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말은 저렇게 하지만 관세 전쟁이 그렇게 빡세게 진행되지는 않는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 점도 투자자들에게는 좀 안도감을 주면서 국채금리가 떨어지게 이제 만드는 그런 요인으로 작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특징주는 엔비디아가 하드캐리 한 날이죠. 오늘 5% 넘게 올라가면서 지수, 3대 지수 전부 다 끌어올리는 이제 그런 역할을 했는데, 엔비디아가 올라갈 수 있었던 거는 우선 그 현재까지 발표된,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메타 이곳에서 발표했던 자본 지출 규모가 합산 올해 2280억 달러, 그러니까 작년도에 1,500억 달러 정도였거든요. 근데 50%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 딥시크 공개 이후에 아무래도 투자가 좀 축소될지도 몰라 이런 우려를 제기를 하고, 모건스탠리인가요? 뭐 거기서는 뭐 올해 대폭 줄여서 이제 수주가 줄어들 거야 뭐 이런 식의 어떤 분석을 제기하기도 했었는데, 어쨌든 현재까지 공개된 거는 작년도보다 오히려 50%나 증가한다라는 게 보도가 됐죠. 이렇게 되면서 딥시크 이슈에도 불구하고 기업들의 투자는 늘어난다. 이런 것들이 확인이 되면서 올라간 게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오늘 특징주, 오늘 상승한 종목군들인데 이게 슈퍼마이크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슈퍼마이크로가 그 블랙웰을 바탕으로 하는 어떤 데이터 센터 사업 계획을 또 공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역시 또 이제 주요 반도체주들의 상승을 이끄는 재료가 됐죠. 오늘 상승률 상위 보면 뭐 그 반도체 관련된 종목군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3% 넘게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이런 점이 이제 반도체주가 강세를 보이면서 지수를 또 견인을 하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그 외에도 뭐 이렇게 특징주들이 있는데, 뭐 암젠 실적 발표 이후에 이제 강세를 보였다든가 뭐 이런 등등의 어떤 재료들이 있습니다만, 오늘은 뭐 엔비디아가 워낙 큰 특징이라서 뭐 이 내용으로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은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적에 대한 자신감이 있으니까 현재까지 분기별로 S&P 500 기업들의 이익 전망을 보면 두 자릿수 정도 계속 증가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분기별로. 그래서 현재까지로는 이게 하향 조정되지 않는다면, 물론 이거는 트럼프의 관세 전쟁, 여기에 따른 어떤 실적 우려 이런 것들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거든요. 당장 테슬라 같은 경우가, 저는 이제 테슬라가 최근에 주가 하락하는 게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머스크에 대한 반감이 이제 그런 게 좀 있는 거 아닌가? 보면 유럽에서 판매량 줄어들고 있고, 중국에서도 만약에 관세 전쟁 이렇게 하고 중국을 압박을 하면 중국 내에서 테슬라 판매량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산 전기차라는 관점보다 트럼프의 측근이라는 시각이 더 크게 작용하면 테슬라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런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이제 변수가 될 수는 있는데, 현재까지로는 관세가 이제 협상의 수단일 뿐이지 대대적으로 부각되는 건 아닌 걸로 현재까지는 보여져서 기업들의 실적에도 결정적인 타격을 가하지는 않을 것 같다. 이런 분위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증시가 올라가는데 그렇게 큰 문제는 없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런 게 어쨌든 빠질 때마다 자금이 들어오는 그런 계기로 작동을 한 걸로 일단 추정이 됩니다. 자, 우리 증시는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수가 일단 이틀 연속 유입이 됐죠. 그런데 이제 하나는 뭐냐면 외국인들의 매도가 줄어든 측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의 매도 비중을 보면 44%, 34%, 29%, 어제 약 28% 정도. 그러니까 매도가 줄어든 거지 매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매수 비중 보면 뭐 35%, 26.5%, 29.8%, 어제 같은 경우 28.5%. 그러니까 매수가 저게 한 번 정도는 매수 비중이 30%를 넘기고 그 상태가 좀 유지가 돼야 외국인들이 자금을 가지고 자신감 있게 들어왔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고, 아직까지는 매도가 줄어든 가운데 조심스럽게 이제 매수하고 있다 정도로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인들 매수 기반 자체가 안정적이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좀 이 매수 비중이 좀 늘어나게 되는지 이 부분이 좀 확인이 필요하고, 또 하나는 코스닥인데 코스닥이 어제 121선 넘어갔거든요. 근데 121선 넘어간 거는 작년도 보시면은 그 7월 이후에 처음이죠. 근데 7월도 보면 그냥 안착한 게 아니라 한번 올라갔다가 빠진 거예요. 완전히 올라간 거는 작년도 하반기 이후에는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만약에 돌파가 되고 안착이 되면 코스닥은 새로운 국면으로 바뀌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최근에 수급 보면 은근히 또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개인이 주도하는 게 아니라 외국인들 5일 중에서 4일 매수했고, 기관은 뭐 하루 매도를 워낙 세게 하긴 했는데 비율로 치면 5일 중에 3일 매수했거든요. 근데 어쨌든 기관은 합산으로는 매도니까. 근데 외국인들은 이제 매수를 좀 이어가고 있죠. 근데 이런 수급 환경에서는 중대형주들이 좀 유리한 환경이 만들어지게 되거든요. 실제로 보면 올해 코스닥의 대중소 보면 소형업종 지수가 가장 못 올랐고 대형업종 지수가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대형주 쪽에 포커스가 계속 맞춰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 점도 계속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올해 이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보면 <clears throat> 우선 이제 알테오젠, 뭐 레인보우 로봇 압도적이죠. 그리고 삼천당제약도 그렇고, 그러니까 코스닥 지수가 올해 8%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8% 안 되는 상승률을 보였는데 시가총액 상위 종목의 상당수가 지수보다 더 많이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잖아요. 그러니까 대형주 쪽이 상대적으로 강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게 특징이죠. 근데 다만 여기서 그 레인보우 로보가 지금 130% 가까이 올라갔는데, 이게 이제 주식시장이 좀 걱정이 될 때는 이런 종목에 자금이 좀 몰리게 되는데, 걱정이 완화가 되면 다른 쪽으로 좀 분산이 되는 그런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레인보우 로봇 다음에 어떤 업종이 좀 반응할 가능성이 있어서 그런 업종이 뭐가 되고 기관들이 어떤 업종으로 분산을 시키는지 이 부분을 오늘 장에서는 좀 집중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관세 재료가 소강 국면입니다. 그러니까 그 중국과의 통화가 있는 상태인데 어쨌든 지금 부과한다, 부과했다 이런 재료는 일단 소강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투자들이 약간 좀 다른 재료 쪽으로 관심을 갖게 되는 그런 상태로 들어가고 있다라는 거고, 다음에 또 하나는 이틀 동안 삼성전자가 올라가는 날은 하이닉스가 눌리고 하이닉스가 올라가는 날은 삼성전자가 눌리고 이렇게 시소가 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상황은 투자자들이 아직은 심리가 불안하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전체적으로 그 자금이 돈이 없다라는 거고, 이게 뭐 예를 들어서 IT를 편입하는 포트폴리오에서 하나를 늘리려면 하나를 좀 줄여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이 자신감을 가질 때는 이제 이게 다 올라가는 예, 그런 형태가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현상이 나오기 전까지는 투자들은 이제 하루벌이 상승, 그러니까 오늘 올라가고 일단 또 보고 이런 형태다라고 볼 수 있어서 그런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지는지, 그 다음에 외국인들이 현물과 선물을 동시에 이제 매수했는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현물 매수 비중이 30%가 안 나오거든요. 이렇게 매수 비중이라는 건 뭐냐면 전체 어떤 이제 매수 거래 대금에서 외국인들이 차지하는 비중, 그러니까 매수 자금 중에서 외국인 기관 개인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중에서 이제 외국인들이 어느 정도 비율을 차지하는지 매수 자금에서 이걸 보는 건데, 외국인들이 30% 이하일 때는 이렇게 적극적인 매수는 아닌 겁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이제 늘어나게 되는지 이걸 좀 봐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에서 지금 로봇, 그다음에 알테오젠 이 종목군들이 좀 강했는데 이 구도에서 좀 변화가 생기는지, 변화가 생긴다면 뭐 이제 2차 전지, 뭐 반도체, 엔터 하여튼 등등의 어떤 종목군들이 있잖아요. 제약바이오, 또 다른 제약바이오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또 있어서 어떤 구도에 좀 변화가 생기는지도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이제 그나마 다행인 건 우리 증시 추세가 별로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좀 연초에 우리가 상승 1등으로 출발을 했다가 이제 독일이 제일 강하고, 독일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중국이 연이어 경기 부양을 하는 점, 그러니까 유럽이 이제 중국하고 교류가 되게 많잖아요. 무역 교류가. 그래서 그 점과 이제 유럽은 추가적으로 어쨌든 금리를 계속 내리겠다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어필이 되면서 올라간 건데, 어쨌든 독일이 제일 위에가 있고 우리가 이제 좀 밀릴 뻔했는데 우리가 이제 다시 올라오면서 2위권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나라에 비해서 올해 우리 증시가 좀 환경은 나쁘진 않습니다. 이제 문제는 트럼프의 어떤 정책이 부각되면서 올라가지 못하고 이제 계속 갇혀 있는 부분인데, 지금 61선, 121선 안에 갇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점이 좀 돌파되기 위해서는 앞서 말씀드렸던 몇 가지 외국인들의 어떤 참여라든가 주도주의 고른 상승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나오는지 여부가 중요한 어떤 변곡에서 좀 체크해야 될 포인트가 아닌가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세한 내용 또 벌어지는 내용은 다음 방송에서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 그리고 좋아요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